오늘 준비한 강좌는 스크랩 우드 기법이라고 해서 그냥 일반 그 목재에다 하는 그 나무 효과를 내기 위해서 MDF에다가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MDF에다가 초벌제를 바르고 스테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다시 빈티지 물감으로 해서 스크랩 우드 기법을 한 거예요. 저희 공방에서는 톨 페인팅, 컨트리 인형 등 삭스돌 이렇게 있는데요. 요즘 가장 잘 나가는 게 삭스돌이거든요. 양말로 솜을 넣어서 생명을 불어넣어서 인형을 만들면 이렇게 아이들이 잠잘 때 이렇게 만지고 기분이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거는 이렇게 양말 인형 삭스돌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디자인과를 나왔고요. 그리고 어렸을 적부터 꼼지락꼼지락거리면서 만들기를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계기로 삼아서 내 직업은 이렇게 공예 쪽으로 나가야겠다 생각해서 많은 공예들을 배우게 됐고요. 현재까지도 끊임없이 배우고 있고 앞으로 트렌드에 맞게 계속 배울 생각입니다. 공방을 운영하다 보니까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계층을 상대하게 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상품들을 보시면 너무 갖고 싶나 봐요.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자기 상품인 마냥 가지고 갔다가 없어진 줄 알았는데 다시 또 갖다 놓고 이렇게 너무 갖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이 생기나 봐요. 그럴 때 좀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한 시대에 어울리는 그 공예에 맞춰서 새로운 걸 계속 배울 거고요. 아니면 저도 시도해보고 또 여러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꼼지락공방 화이팅!
꼼지락공방 화이팅!